안녕하세요, 두들입니다. 오늘은 저렴한 아파트 물건 보러 가고 있는데요. 권리 문제 없고 무엇보다 수리가 되어 있어 보이는 점이 이 물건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최저가는 전세 시세로 떨어져 있어요. 저렴하게 받는다면 내 돈 적게 들여 매수할 수 있는 집인 것 같아 다녀와 봤고요. 여기는 경상남도 고성군입니다. 그럼 아파트까지 빠르게 가볼게요. 좌측에 아파트가 보입니다. 이 아파트는 지하 주차장이 있었어요. 내부는 좀 어두컴컴한 편입니다. 그래도 차량 주차를 하면 센서 등으로 주차한 자리는 불이 들어오더라고요. 엘리베이터는 없고 걸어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올라가는 계단도 오래되어 보이기는 해요. 뒤쪽에도 주차 공간이 있고 자전거를 거치하는 곳이 있어요. 상가 건물인 것 같지만 실제 이용할 수 있는 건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뿐입니다. 도로가에 가까이 있어서 진출입은 바로바로 가능하겠습니다. 여기를 보니까 급매 물건이 붙어 있네요. 일 층 공동 현관은 열고 닫게 되어 있고 보안문은 아니에요. 엘리베이터는 두 개가 있지만 오늘 물건은 일 층으로 엘리베이터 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우체통에는 우편물이 수거가 된 상태예요.
이 집입니다. 이 집만 도어가 싹 교체가 되어 있어요. 방범 창틀도 이 집만 새 거로 교체가 되어 있더라고요. 옆집은 옛날 거. 방화문에 전자 도어락, 비디오폰이 달려 있습니다. 가스 검침도 계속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나가면 처음 지하에서 올라왔던 뒤쪽 주차장 부분이에요. 아파트 위쪽으로 가볼게요. 이쪽에 지하 주차장 입구가 있고 지상 주차 공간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물건 호수에 샤시를 교체한 게 보여요. 방범 창살에 가려 가까이 가서 확인해보니 교체한 게 맞네요. 도어와 샤시까지 교체했으면 내부도 어느 정도 교체나 수리를 하지 않았을까 예상해봅니다. 그리고 지하 주차장이 있긴 하지만 상가 밖 큰 길가에 아예 주차 라인이 그려져 있더라고요. 붐비는 시간대에는 이렇게 도로가에 주차를 해야 하기도 할 것 같습니다. 아파트 상가에는 편의점뿐이에요. 주변에 생활 편의를 해결할 만한 곳이 있을까 해서 지도를 확인해봤습니다. 지도에 물건 위치를 표시해놨고요. 그러고 보니 톨게이트가 굉장히 가깝네요. 고속도로 접근성 좋아 보이고요. 수남 유수지 생태공원이라고 하는 공원도 있었습니다. 사진을 찾아보니 예쁘게 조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 바로 아래에는 남포항이라고 하는 항구도 있습니다. 물건은 고성읍 외곽으로 읍내 초입에 위치해 있었네요. 지도로 보니까 한눈에 보입니다. 가까운 읍내까지는 자차로 일 분에서 오 분이면 웬만한 곳까지 갈 수 있고 버스 이용 시에도 오 분에서 십 분이면 읍내권 어디든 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터넷을 찾아보니 아파트와 읍내를 이동하는 셔틀버스도 있다고 합니다. 당 아파트의 실거래가를 찾아봤고 우선 매매가를 보면 오천에서 오천칠백만 원 사이 거래가 되고 있는 걸로 보여요.
전세는 사천에서 오천만 원까지 거래가 있었네요. 월세는 보증금 천만 원에 월 삼십만 원 정도 거래가 되고 있어 보입니다. 매매는 최근 기록도 있고 종종 거래건이 있는 반면 전세 월세는 최근 기록이 많지 않은데 이렇게 세대수가 적은 아파트의 경우 실거주로 고정인 세대를 제외하고 나머지 세대수가 전세 월세로 거래가 되다 보니 매매보다 임대거래건이 적다고 봐야 되고요. 매매건이 종종 있는데 비해 임대거래가 자주 있지 않다는 건 그만큼 임차인도 자주 바뀌지 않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만약 매매건도 잘 없다면 인기가 없는 아파트라 임대도 잘 안 나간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 아파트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사진은 네이버에서 찾은 다른 세대 사진인데 물건지는 아니고 다른 집이에요. 주방과 출입문이 보입니다. 이 문이 욕실문인 것 같아요. 여기는 베란다입니다. 물건 호수의 향은 남서향으로 오전에는 해가 잘 들지 않다가 오후에 해가 들겠지만 이마저도 옆에 튀어나온 부분으로 인해 일조량은 좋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오늘 물건 아파트에 대해 알아본 것들입니다. 장점은 시세보다 저렴하게 매수할 기회가 되겠고 톨게이트 가까운 곳이 필요한 분들이나 저렴하게 매수해 임대 놓으실 분들도 관심 있으실 물건 같아요. 그럼 물건 정보 확인해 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이에요.